우리 죄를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신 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속도 모르고 사람들은 종려나무 관제를 흔들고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래서 종려주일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초대교회로부터 이 한 주간은 늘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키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며 자기를 돌아보는 기간으로 가집니다. 우리 교도 이제 내일부터 5일간 기도회를 할 것인데, 기도의 주제는 내가 죽고 예수가 살고입니다. 저는 이것을 복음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아마 오늘 설교를 다 들으면 제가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여러분 이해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주제를 이렇게 바꿔 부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복음 앞에 서서. 이렇게 생각해요. 다시 복음 앞에 서서. 우리가 다 복음을 믿고 있는데요. 여러분, 복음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말 그대로 하면 복된 소리, 기쁜 소식, 굿뉴스라는 뜻이 복음이거든요. 네. 여러분에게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까? 유기성 목사님이 <laughs> 쓴 책을 보니까 이분이 이제 군목으로 군대를 갔는데 그 지휘관이 하는 말이, 목사님, 교회 안에서 주일날만 설교하지 마시고 이렇게 병사들이 있는 내무반을 찾아다니면서 좀 신앙 지도를 해주세요. 그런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갔는데 너무 그리 스트레스를 받으셨대요. 왜냐하면 기쁜 소식을 가져갔는데 병사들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그 시간에 TV도 보고 빨래도 하고 쉬어야 되는데 목사님 오셔가지고 뭘 하는 게 싫은 거예요. 노골적으로 불평하는 사람도 있고 인상을 쓰는 사람도 있고 눈 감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 기쁜 소식을 가져갔는데 기뻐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고민을 하고 기도했어요. 왜 나는 기쁜 소식을 가져가는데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다가 이런 걸 깨달았다고요. 아, 내가 복음을 교리로만 이해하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를 믿으면 죄를 사함받고 천국에 갑니다. 이게 우리가 아는 이른바 아는 구원의 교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복음은 교리가 아닙니다. 복음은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 목숨을 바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은 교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1절부터 4절이 있는데 이것을 새번역본으로 한번 읽어보면 더 뚜렷이 알 것 같아요. 1절부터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나 바울은 부르심을 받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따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는 얘기입니다. 계속 읽어볼까요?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복음은 교리가 아닙니다. 복음은요, 나를 사랑하사 죄인 나를 위해 생명까지 주신 예수님, 그분이 복음입니다. 그 희생적인 사랑, 그것이 복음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어릴 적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제 삶을 드리기 위해 목사가 되었습니다. 목사가 된 이후에는 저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이 조직을 잘 관리하고 발전시킬 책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저는 자연스럽게 교회라고 하는 이 조직이 잘 되고 안 되고를 안 되냐에 따라서 울고 웃는 사람이 됐어요. 교회가 잘 되면 웃겠죠. 네, 교회가 잘 되지 않으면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먼저일까? 아니면 교회라고 하는 조직을 관리하는 목사가 먼저일까? 하고 이 복음 앞에 자신에게 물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떨 것 같습니까? 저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먼저이겠습니까? 목사라고 하는 이 직분이 먼저이겠습니까? 당연히 그리스도인이 먼저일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됐으니까 목사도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다시 한번 이 당연한 사실을 깨달으면서 다시 한번 복음 앞에 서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 제 삶은 불만과 불평, 우울과 원망에 쌓여 있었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아픈 몸을 가지고 태어난 제게 삶이 그렇게 즐겁지도 않았고 미래가 그렇게 희망적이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지난번 우리 교회에서 미얀마 선교를 하지 않습니까? 가서 제일 힘들었던 게 있어요. 뭐냐? 마사지를 받는 거예요. 제가 같이 간 원로 목사님이 연세가 있으니까 마사지를 받은 몸이 풀리신대요. 그 태국 쪽에도 마사지 유명하잖아요. 저는 남이 제 몸을 만지는 게 싫어요. 그 마사지를 받다가 입술이 부르텄어요.
<laughs> 이게 이 부러뜨릴 일이 없는데 이게 터지더라고요. 너무 하기 싫은 걸 하니까 그런가 봐. 4일을 매일 받았거든요. 이틀째 너무 아파요. 아프다 말을 못하고 너무 아픈데 여기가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제가 누가 제 몸 만지는 게 싫어요. 그래서 목욕탕 가서도 누구 몸 미는 분한테 제가 맡긴 적이 없어요. 제가 까다로워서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이제 겉으로 이렇게 멀쩡해 보이니까. 근데 누군가 마사지 하는 사람이 제 몸을 만지고 목욕하는 분은 제 때를 물어봐요. 여기 왜 이렇습니까? 괜찮습니까? 물어볼 때 괜찮다고 대답하는 게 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아마 어릴 때 아팠던 그 상처가 아직 트라우마로 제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저는 참 어릴 때 몸도 아프고 마음도 많이 아팠습니다. 예수님이 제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라 죽기까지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순간에 제 안에 우울함이 사라졌습니다. 원망과 불평의 저주에서 저는 해방됐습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신 담대함으로 충만해졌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는 제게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그분의 사랑을 통해서 저는 저주받은 삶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의 사랑이 제게 복음, 기쁜 소식이 아닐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은 교리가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신 그분의 사랑, 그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복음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다시 서기를 원합니다. 복음이신 예수님 앞에, 그분의 사랑 앞에 우리가 순전한 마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후배가 있습니다. 일산에서 목회하는데 어려운 교회죠. 20명 모이는 교회인데 매년 교회를 떠난다는 가정이 있어요. 부인이 매년 떠나는데 어느 날부터는 은혜인가 안 하더래요. 이유를 알고 봤더니 남편이 사업을 하는데 그랬대. 자꾸 아내가 떠나자니까 여보, 우리 지금 사업이 잘 되는데 이 교회를 떠나면 당신 사업이 잘 되는 거 이렇게 되는 거 확신할 수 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도를 많이 한다고, 찬송을 잘 부른다고, 지식이 많다고 하나님 축복하신다고 믿지 않습니다. 축복은 진실하고 순수하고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 축복하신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 있습니다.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받고 복을 받고 은혜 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야 됩니다. 복음 앞에 서십시오. 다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기쁜 소식은 뭐냐? 이 구원받는 조건이 오직 하나, 믿음만 있습니다. 예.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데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 믿음입니다. 구약에 보면 우리가 이제 구약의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처음 들은 사람은 누구냐? 구약에 나오는 야곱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야곱이요, 웃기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형이 에서인데 형을 엄청 질투합니다. 하여튼 뭐 시기도 욕심도 많아가지고 형 거를 뺏으려고 늘 그랬는데, 심지어는 형의 축복을 가로채려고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여가지고 기도를 받습니다. 참 욕심이 많아요. 그뿐 아닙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일을 봐줬는데 외삼촌을 속여가지고 재산을 많이 일굽니다. 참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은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죠. 좀 어떻게 야곱 같은 사람이 이스라엘 이름을 얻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을까? 좀 이렇게 인격적으로 훌륭하고 도덕적이고 그런 사람이 믿음의 조상이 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야곱이 여러분 잘하는 게 하나 있어요. 야곱이 잘하는 게 뭐냐? 하나님께 매달리는 걸 잘합니다. 야곱이 이걸 다른 건 뭐 시원치 않은데 하나님께 매달리는 걸 굉장히 잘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아버지를 속여서 받은 게 축복 기도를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 축복 기도를 받은 거예요. 또 야곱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한 게 뭐냐? 다 떠나보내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냥 기도한 게 아니라 이 고관절 뼈가 부러질 만큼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나서 받은 이름이 뭐냐? 이스라엘입니다. 여러분, 이 야곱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음성이 있어요. 그게 뭐냐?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하는 것입니다. 누가 믿음의 사람인가? 누가 구원받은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온전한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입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하나예요. 하나님께 매달릴 줄 아는 사람. 하나님 도와주셔야 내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의지할 줄 아는 사람. 하나님 안 도와주시면, 하나님 없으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매달릴 줄 아는 사람. 믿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 이렇게 얘기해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우리가 야곱 보면 우리 같아요. 참 현실적인 캐릭터입니다. 우리 같지 않습니까? 이기적이고 욕심도 많습니다. 때로는 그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거짓말도 하고 죄도 짓습니다. 우리 온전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매달릴 줄 아는 사람들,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아는 사람들, 우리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것입니다. 이 자체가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세 번째로 복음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이 예수님 안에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 안에, 복음이신 예수 안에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 로마서 1장 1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이 복음 안에, 복음이신 예수 안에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뀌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 내 주변의 사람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는 방법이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 내 내면이 바뀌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우리 내면을 변화시키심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 우리 마음에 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나면 우리의 삶이 변화를 체험하는 거죠. 어떤 청년이 있었어요. 세상에 대한 불평과 원망이 많습니다. 그래서 스승을 만나면 늘 세상을 향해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어느 날 스승이 그 청년을 불렀어요. 야, 소금 한 사발 가지고 오고 물 한 그릇 가지고 오라 그랬어요. 그리고 소금을 그 물그릇에 부어라 그랬어요. 녹였습니다. 그리고 그걸 한 숟갈 떠먹으라 그랬습니다. 무슨 맛이냐고 물어봤어요. 무슨 맛이겠어요? 못 먹을 맛이겠죠. 진한 소금을 탁 뱉었어요. 그 청년이 또 불평합니다. 이런 맛없는 걸 먹게 하십니까? 그래? 그리고 이번에 소금 한 사발을 가지고 동네에 있는 호수로 데려갔어요. 호수에다가 그 소금을 붓게 했습니다. 그리고 호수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호수물을 먹었더니 어떤 맛이겠어요? 아무 맛도 안 났겠죠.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야, 같은 소금이라도 같은 짠맛이라도 그릇에 따라서 맛이 달라진다 그랬어요. 조그마한 종지에 있으면 짠맛이고 큰 호수에 있으면 물맛이 되는 겁니다. 인생의 고통도 마찬가지다. 고통은 다 똑같은데 네가 어떤 그릇이냐에 따라가지고 그거 못 먹을 만한, 못 견딜 만한 맛이 될 수도 있고 능히 감당할 맛이 될 수도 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안에 임하면 우리를 크게 합니다. 우리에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고난도 감사로 변하고 힘든 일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큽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미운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 생각 많이 사로잡혀 살죠. 사실은 많이 사로잡혀 살죠. 그 전에 한번 내 그릇이 어떤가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그릇이 간장종지만한 그릇인가? 아니면 호수만큼 큰 그릇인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보면요, 예수가 죽고 내가 산다는 말이 나 자신을 위한 말이 아닌 걸, 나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깨달아져요. 우리가 내가 죽고 예수가 산다고 하니까 우리가 무슨 큰 희생을 하고 큰 결단을 해가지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거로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나로 살면 간장종지예요. 그래서 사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내가 내 안에 예수로 살면, 복음의 능력으로 살면 내가 호수가 되는 거예요. 어려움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1장 1절 보면 바울이 참 말이 멋있는 것 같아요. 뭐 당연한 말이 멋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이게 바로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죽고 예수가 산다고 하는 거는요, 나를 위한 일입니다. 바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복음은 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선포하고 확신합니다. 복음은 교리가 아닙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를 위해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나같이 벌레만도 못한 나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버리신 그 사랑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못해도 그분을 의지하기만 하면 그 복음 안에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면 세상을 이길 능력이 주어진다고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한 주간 하나님의 복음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복음 앞에 서기 원합니다. 복음의 능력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랑 앞에 우리를 돌아보고 정말 종지 많은 나는 죽고 큰 바다 같은 예수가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